안녕하십니까? 내외방송 오후 주요 뉴스입니다. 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약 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이에따라 수도권 아파트 전셋값도 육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랐는데요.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아파트 값이 계속해서 상승하며 전세난 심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전 유도 국가대표 선수 왕기춘이 미성년자인 제자를 성폭행한 혐의로 징역 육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대법원 삼 부는 이십구 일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왕 씨에게 상고심에서 징역 육 년을 확정했습니다. 왕 씨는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지난해 이월까지 체육관에 다니는 청소년 수강생 B양과 열 차례에 걸쳐 성관계를 하며 성적으로 학대한 혐의와 지난해 이월 B양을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친 혐의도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왕 씨는 재판에서 피해자들과 합의하에 한 관계였으며 B양의 경우 성적 판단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는 성적 학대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지속되는 가운데 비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병상 부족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십구 일 중앙사고수습본부에 따르면 이날 영 시 기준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 가동률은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으나 지역별 보유병상에는 큰 차이가 나며 인천과 경북, 전남 지역에는 치료용 병상이 모두 사용 중이므로 수용할 여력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오늘은 다소 안타까운 소식들만 연이어 전해드린 것 같은데요. 언제쯤이면 이 코로나 사태에서 완벽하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? 날씨도 무더운 요즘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